바닐라 쿠키, 치즈 쿠키는 아직인가? 응, 지금 준비 중이래. 어제 좀 늦게 잤나봐. 야야, 원래 날개 있는 놈들이 제일 늦어. 우선 우리끼리 하고 있자고. 악! 뭐야, 재미없었어? 넌 베리주스 가지고 올 것부터 예상되었다. 붓. 야이 개새끼야! 카카오 쿠키 준비하자. 너 바닐라 쿠키에겐 살살해라. 에, 재미없었어?
얘들아, 잠깐만. 어? 이제 해도 돼.
응? 뭐지?
저게 뭐냐?
걸어. 세, 세인트릴리 쿠키 그 책 우리 마법학당 다녔을 때 누가 훔쳐가서 사인 책 아니야? 그거 대출도 안 되는 거라 교장 선생님이 엄청 노발대발했잖아. 심지어 범인 찾으면 그 학생 기록에 빨간 성적 퇴학시킨다고 말했는데.
안 들켰어? 당연히 들킬 뻔했지. 그것 때문에 위원회에 불려갔는데 갑자기 퓨어 바닐라 쿠키가 나타나서 위원회에 있는 모든 쿠키들에게 화를 내며 변호해줬어.
세인트릴리는 잘못이 없어요. 이런 애가 아니에요.
덕분에 퇴학은 면했지만 정말 미안했어.
근데 그 책은 왜...
미안해, 퓨어 바닐라 쿠키. 그동안 널 속여서. 하지만 난 이 책의 진실을 알고 싶었어. 그때 너의 은혜는 꼭 몇 배로 돌려줄게.
세인트릴리 쿠키, 안 돼! 정신 차려! 으악! 차라리 여기서 속옷 벗고 보여준 게 더 웃기겠다. 네 눈 차릴 때 내 기대에 조금도 못 미친 그때 보자꾸나. 내 건 기대해도 좋아. 물 안 맞을 자신 있거든. 엄청 커다란 베리주스병 같은데.
베리주스 업그레이드 같은데.
아니, 내 이미지 왜 이래? 내 공개나 해라. 알았다, 알았어. 그럼 공개. 아, 아버지. 아, 아들아? 죄송합니다. 그거 가지고 되겠어?
거 가지고 올 걸 그랬나?
어? 헐, 이거 뭐야? 아, 아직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세인트릴리 쿠키. <laughs> 블루베리 쿠키 이러면 들키잖아. 매력이 있군.
뭐야? 설마 나랑 관련된 거야?
자, 잠깐만.
바닐라 쿠키!
이건 안 돼, 안 된다고!
네, 다크카카오 쿠키?
무, 무슨. 세인트릴리 쿠키, 그거만 독한 주스인데. 테테. 카카오 쿠키, 아까 너 역사서 가져왔잖아. 혹시 조금 읽어줄 수 있어? 너의 왕국 역사가 궁금해서 말이야. 어, 역시 자네답군. 친히 읽어주겠다.
안 돼! 다크카카오 쿠키! 마야 쿠키 참 못 자게 하지 마! 난 넌 그냥 이거나 마시고 취해서 재밌는 거나 가지고 와!
그...
우야, 야, 이 미친 새끼야! 미안하다. 분위기를 망칠 생각 없었어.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어차피 조금 쉬었다가 하려 했으니 상관없어. 홀리베리 쿠키도 미안하다고 했고 너도 좀 괜찮아지니 다시 하자. 일단 조금은 쉬고 있어.
홀리베리 쿠키 아빠 다크카카오 쿠키.
에? 어, 초면에 죄송해요. 그런데 혹시 홀리베리 쿠키가 어딨는지 아세요?
아, 지금 저기 샤워실에서 씻고 있어요.
그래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아, 이건 착한 쿠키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그럼 이만 가볼게요. 감사해요.
근데 누구지? 홀리베리 쿠키 친구분인가?
으, 진짜 놀랐네. 나오면 가방에서 숙취 해소제라도 줘야겠다. 홀리베리 쿠키!
어? 이터널 슈가 쿠키? 여긴 무슨 일이야?
어머, 씻고 있었는데 정말 미안해. 내가 급하게 너의 것 중 하나가 필요해서 말이야. 잠시만 빌릴 수 있을까?
그래? 그럼 하나 가져가. 어떤 거 필요해?
정말 고마워. 그럼 잠깐만 빌려갈게. 아무거나면 되거든.
근데 지금 물건이 없는데 공방이라도 만들어줘. 잠깐만, 이터널 슈가 쿠키, 그건 내 브라자잖아. 이터널 슈가 쿠키 잠깐만 담가지고.
방금 누구야? 홀리베리 쿠키 친구분이었어? 그런 거 같았어.
근데 이건 뭐지? 일단 홀리베리 쿠키 나오면 마셔야 할 것.
이야!
응? 어, 바닐라 쿠키 갑자기 무슨 일이지?
괜찮아? 지금 얼굴이 엄청 새빨개졌어.
아, 아니야. 아무것도. 그냥 화장실 다녀와야 할 것 같아. 야, 나 브라자 털림. 어?
예?
뭐라고? 바닐라 쿠키, 너 얼굴이 또 빨개졌어. 혹시 너 속옷 아직도 안 입었어? 아, 아니야. 진작 입었어. 아까 홀리베리 쿠키 반쪽분? 그분이 처음에 나한테 이 사진을 주고 내가 이번에 꺼낼 걸 가져왔거든. 근데 이게 좀...
내가 봐줄게. 줘봐.
여기.
이 새끼 개 크네.
아, 아니야. 세인트릴리 쿠키. 쌤이 여기.
에휴.
야, 이 미친! 이걸 왜 가져가, 이 반푼이 새끼야!
아, 잠깐만, 다 설명할게.
나도 나 침이 많이 늦었다. 치즈 쿠키 왜 이렇게 늦은 거야? 우리 벌써 마지막인데 왜 이렇게 늦었어?
음, 억지 같을 것 같지만 납치를 당해서 늦었느니라. 전에 말했던 그 근육돼지 쿠키한테 말이다.
뭐? 괜찮은 거야? 다, 다친 곳은 없어?
짐은 괜찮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퓨어바닐라 쿠키, 너 어쩌다가 뺨을 맞았는가? 퓨어바닐라 쿠키, 사실대로 말해줘. 누가 그랬어?
아, 아니야. 내 부주의에서 일어난 거야.
정말이지? 진짜지?
정말이야, 세인트릴리 쿠키.
아무튼 늦게 와서 미안하구나. 게다가 마지막 라운드 것만 가지고 왔고. 혹시 순서하지 안 정했다면 짐이 먼저 해도 되겠느냐?
당연하지. 탈출기념 먼저 공개해. 그래, 골드치즈 쿠키 먼저 해도 돼.
그래, 그럼 먼저 하겠다. 거기 아가, 일로 와라.
혹시 쿠키야?
맞다, 같이 납치당한 아가.
안녕하십니까, 에이션트 쿠키님들.
다시 뵈서 반갑습니다.
끝까지 전해신 크런치 초코칩 쿠키입니다.
이 아가도 나처럼 피스트 쿠키들을 납치해서 왔다고. 그래서 얘도 데리고 왔다. 게다가 그때 이 애는 발가벗은 상태로 잡혀와 우리 왕국 에디션을 입혀줘야 또 늦었지. 아가, 그 옷은 선물로 줄게. 나중에 우리 왕국 방문할 때 입고 오렴. 아, 가, 감사합니다, 골드치즈 쿠키님. 저 혹시 그 카카오 전화는 어디 계신가요? 그 카카오 쿠키 아까 비틀거리면서 어디로 간 게 마지막으로 봤는데.
혹시 받고 나온 거 아... 뭐야?
이게 무슨 소리냐?
아까 뭐야?
이건 무슨 소리냐 이게? 대체 이게 무슨...
뭐야?
꽤 계신다. 쓱.
어... 재밌는 거 가지고 왔다. 나보다 대단한 거 가지고 있으면 꺼내!
저 전화!
그 카카오? 나는 어디서 가지고 온 거야?
홀리베이 쿠키 저녁에 술 처먹었느냐?
그건 예상도 못했어. 전화 옷을 너무 미안해서 제가 갈게요. 크런치 초코칩 쿠키 저도 도울게요.
저 전화!
아까 카카오 쿠키.
저 전화!
그 카카오 미안해. 에이.
아!